오늘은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패턴이 실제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설계에 어떻게 응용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강의에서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패턴에 대해서 소개한 자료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핵심이 되는 몇 가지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또 특히나 Pipes and Filter라고 하는 중요한 패턴이 실제 소프트웨어 아키텍처에 응용되는 설계 부분과 구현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설계 프로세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패턴은 이 중에서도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설계 전략 수립 단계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설계 전략 수립은 다음과 같은 종류로 사용될 수 있는데요. 어떤 지난 시간에 얘기 드렸듯이 비기능 요구사항에 대응하는 아키텍처 기법을 만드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이것을 많이 알고 있는 소프트웨어 architect들은 아키텍처를 훨씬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몇 가지 원칙이 존재하는데요. 가장 큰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공학적인 기법을 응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separate of concern이라고 하는 건데요. 결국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는 나눴다가 붙이면서 구조가 발생하고 그 구조에 대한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것은 나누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나누는 것을 붙이는 방법인데요. 그때 쓰고 있는 게 이 SOC, Separate of Concern이라는 거죠. 그럼 이것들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loosely coupled라고 하는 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떨어져야 될 것들은 확실하게 떨어뜨리는 거죠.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고 highly cohesive라고 하는 그 원칙이 있는데 그 원칙은 붙어야 할 것들을 확실히 붙여놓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것들이거든요. 아키텍처 설계에서 전략을 잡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나누고 붙이는 부분입니다. 이것을 잘하면 훌륭한 아키텍처 설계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들을 이런 원칙들을 모아서 객체지향에서는요, encapsulation이라든지 polymorphism이라든지 aggregation이라든지 하는 기법들을 쓰는 것이거든요. 이 기법들의 그 원칙을 따져보면 앞에서 얘기했던 separate of concern이라는 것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런 원칙들을 모아놓은 걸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원칙들에 기인해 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는 layer라든지 엠브이씨라든지 하는 패턴들이 나오는 거고요. 그것들을 우리가 잘 만들어진 기성품을 쓰듯이 가져다 쓰는 것입니다. Tactic이나 스테, 스타일이라고 하는 것도 약간 다르긴 합니다만 유사한 것들이고요.
이런 패턴들을 잘 모아서 제품화, 상용화 이런 식으로 들어간 거를 framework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는 지금 framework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은 웹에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Spring Framework라든지 또는 개발 도구로서 굉장히 인기를 얻고 있는 Eclipse라든지 비주얼 도구로 쓰고 있는 엠에스의 엠에프씨라든지 하는 것들은 다 위에서 아까 얘기한 Separate of Concern의 encapsulation에 그것들을 모아놓은 패턴들을 잘 버무려서 만들어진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스프링이나 Eclipse나 이런 엠에프씨 같은 아키텍처들을 잘 응용하면 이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역시나 아키텍처 설계 전략을 잡는 것은 지금까지는 경험 위주로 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아키텍처를 많이 설계해 본 사람들은 기본적인 이런 원칙과 참조할 수 있는 framework들을 잘 알아서 본인의 경험을 버무려서 전략을 잡게 됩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은 참 강의하기가 어려운데요. 그 중에서도 패턴은 그 잘 정리를 해놓은 책들이 있습니다. 그런 책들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설명 자료가 있어서 이렇게 간단히 설명하기가 참 좋은 것이죠. 그래서 패턴이라고 하는 것을 잘 알아두면 여러분들이 아키텍처 설계하는, 풍요롭게 아키텍처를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 패턴 중에 가장 중요한 패턴 몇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또는 몇 가지 오해를 하는 분들도 계셔서 어, 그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키텍처 설계를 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패턴 중에 하나는 layer입니다. 어디 가서 아키텍처를 설계한다고 할 때 layer를 안 쓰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근데 이 layer라는 것이 어떤 중요한 sub task들을 모아서 그룹화 시켜 놓는 거거든요. 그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 이 layer라는 것이 앞쪽에서 얘기한 separate of concern, 나눠야 될 걸 확실하게 나누고 붙일 걸 확실히 붙여놓는 그런 패턴들입니다. 예를 들자면 user interface, business logic, 데이터 이런 것들은 확실히 구분되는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을 구분해 놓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아키텍처 패턴이 됩니다. 그 외에도 비즈니스 도메인과 관련된 그런 component들과 그 다음에 technical한 것, 소프트웨어 technical한 그런 component들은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융과 관련된 어떤 component, 예를 들자면은 뭐 복리 계산을 한다든지 이율을 계산한다든지 이런 component들하고 그 다음에 세션을 관리한다든지 데이터를 관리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확실하게 나누셔야 됩니다. 이것을 나누지 않으면은 그것이 나중에 아키텍처 설계할 때 큰 문제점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눌 수 있는 건 확실하게 나누셔야 되고, 그리고 붙어야 될 것들은 확실하게 붙이는 거죠. 그게 layer입니다. 그래서 layer를 잘 쓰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아키텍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MVC 패턴이라는 걸 아주 많이 쓰는 건데요. 이것도 아까의 원칙하고 똑같습니다. MVC 패턴이라고 하는 거는 view, 화면 이런 것들이죠. user interface와 관련된 것들과 비즈니스 logic, 데이터 관련된 걸 완전히 구분시켜 놓기 위한 패턴이거든요. 그 가운데 컨트롤러라는 걸 둬서 view가 변하거나 비즈니스 logic이나 데이터가 변하더라도 서로 영향을 안 미치게 하는 거죠. 그게 앞쪽에서 얘기한 loosely coupled라는 원칙입니다. 두 개를 확실하게 분리시켜 놓으면 변화가 일어났을 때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모든 소프트웨어 제품에 화면이 있는 것들은 다 엠브이씨를 쓰고 있습니다. 웹브라우저에서 돌아가는 거라든지 아니면 아이폰에서 들어가는 애플리케이션들 다 화면들이 있죠. 이 화면들은 기본적으로 항상 MVC 패턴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 패턴이 쓰리 tier인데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잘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MVC 패턴이 쓰리 tier랑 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림에서 보시듯이 MVC 패턴하고 쓰리 tier는 다른 겁니다. 엠브이씨는 컨트롤러를 둬서 view하고 logic을 나눈 그건 그런 패턴이고요. 쓰리 tier는 runtime에서 돌아갈 때 유아이적인 것, logic적인 것, 데이터적인 것을 구분시켜 놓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개의 패턴은 확실히 다른 건데요. 원칙은 같습니다. 나눌 것을 확실히 나눠라. 붙일 것은 확실히 붙여라. 아주 가장 기본적인 원칙에 의한 패턴인 거죠. 이런 패턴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embedded 시스템 같은 경우는 Sense, Compute, Control 패턴이라는 걸 쓰고 있는데요. 사실 이 패턴 같은 경우는 잘 알려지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웹이나 이런 범용적인 소프트웨어보다 embedded 소프트웨어는 되게 지엽적인 문제나 이렇게 폐쇄적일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embedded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패턴은 아주 전형적으로 Sense, Compute, Control 패턴을 쓰고 있습니다. 센스는 읽어들이는 거고요. 컨, compute는 그걸 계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걸 컨트롤 한다는 거는 액추에이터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작동시키는 겁니다. 그 세 가지를 확실하게 분리시켜서 돌아가는 아키텍처 패턴을 쓰면 embedded 소프트웨어의 유지보수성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들을 사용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를 만들 때 훨씬 더 풍요롭게 아키텍처를 만들 수 있는 것이죠.